5천년 역사에 있는 중대한국지생 아시아 대륙을 전쟁 테러로 대륙 도둑질한 콜럼부 쓰레기들, 유럽자프리카주의 소련, 일본, 브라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리아 쓰레기들이 우리 중대한국생 건국생, 안중근생, 공경생, 장수생, 매일 우리 중대한국생 건국생, 장수생, 우리 조상님들을 반복 전쟁 테러로 잔인하게 살해하였으며 전쟁, 테러, 대륙도도, 콜럼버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쓰레기들이 오랜 세월간 러일전쟁, 아편전쟁, 세계대전, 각종 전쟁, 테러 저지른 이유가 5천년 역사 에 있는 우리 중대한민국지생 아시아 대륙을 도둑질하기 위함이었으며 우리 중대한민국생의 문화재, 보물, 자원, 국고들을 오랜 세월간 콜럼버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옛소련 일본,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콜럼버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쓰레기들이 도둑질하였으며 잔인한 생체 실험으로 각종 사례 바이러스 암 바이러스 사례 주사 독감 바이러스들과 독감 바이러스 위장한 사례 주사 각종 사례 바이러스들로 현재까지 반복 테러하고 있으며 <목소리> 세계대전 아편전쟁 라헬전쟁 남북전쟁 전쟁 테러 대륙도둑 콜럼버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예수련 일본 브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미국 적 아프리카 주 유럽 주콜럼버쓰 레기들이 각종 전쟁 테러 동갈치 목적의 전쟁 테러 위협 및 각종 대형사고 위장 테러 인공위성 위장 핵무기 날씨 조종 테러 각종 반복 테러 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 테러 대륙도도 콜럼버쓰 레기들 유럽 주 아프리카 주 예술은 일본 브라시아 오스트레일리아 이란 영국 미국 적 유럽 주 아프리카 주콜럼버쓰 레기들한테. 피해 보상 현득지 생신 우생 도은생 수생 완성 공생대로 중대한민국생 건국생 광복수생 홍현우 지지생 장수생 경제생 중대한민국 지도생대로 중대한민국민생을 찾으며 전쟁 테러 대륙도둑 콜롬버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예소련 일본 브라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멸망시킨다 중대한민국생 건국생 광복수생 홍현우 지지생 정수생팀 평생 장수생생